안녕하세요, 스무입니다. 지금 칠하고 있는 마치 바나나처럼 보이는 이것은 오토바이의 카울입니다. 바이크에 입히는 옷이라고 볼 수도 있죠. 오늘 만들어 볼 것은 오토바이 모형 타미야의 일 대 십이 스케일 모토구찌 V ten 센타우로입니다. 센타우로는 이탈리아어로 켄타우로스라는 뜻인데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짐승의 힘과 인간의 지혜를 갖춘 반인반마, 이런 상상 속의 생물의 이름을 따다 만든 이 바이크는 중고나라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러너 세 장, 타이어 등의 부속품, 습식 데칼과 클리어 파츠, 그리고 약 열 페이지로 이루어져 있는 설명서, 가 끝입니다. 먼저 봉지를 뜯고 러너들을 꺼내줍니다. 뭔가 구성품이 좀 허접하다고 생각이 드시나요? 사실 이 바이크는 천구백구십육 년 출시에 맞춰 타미야에서 구십팔 년도에 발매한 제품입니다. 부품들을 자세히 살펴봐도 최신 키트와 비교해 디테일이 많이 떨어지죠. 하지만 이런 오래되고 단순한 플라스틱이라도 생동감을 불어넣는 것, 그것이 프라모델러인 제가 해야 할 일입니다.
존나 카리스마 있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크롬 코팅을 벗겨내는 일입니다. 훌륭한 코팅 품질이 아쉽긴 하지만 오히려 이런 과한 광이 사실감을 떨어뜨릴 수 있으니 백미러를 제외한 모든 부품을 새로 칠해줄 겁니다. 부품들을 담가줄 생수통을 잘라주고 러너 조각들을 닫고 뚫어뻥에 오 분 정도 담가주면 이렇게 코팅이 깔끔하게 벗겨집니다. 도금까지 제거했으면 모든 부품들을 니퍼로 러너에서 떼어내줍니다. 이제 모든 부품들의 남은 찌꺼기를 없애줘야 합니다. 니퍼로 남은 굵은 게이트만 제거해주고 아트나이프로 남은 게이트를 날려줍니다. 사백 번 사포로 남은 자국을 평평하게 갈아주면 한 곳의 게이트 처리가 완료됩니다. 참 쉽죠? 다음은 접합선 수정을 해줘야 합니다. 실제 바이크에는 하나의 부품으로 되어 있지만 프라모델 설계상 이렇게 둘로 나뉘어 가운데 접합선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요. 무수지 접착제를 이용해 부품의 틈 사이에 콕콕 흘려넣고 떼었다 눌러줬다를 반복하며 녹여준 뒤에 마무리로 꾹 눌러주면 이렇게 녹은 플라스틱이 올라오며 홈을 메우게 됩니다. 하루 정도 건조 후 찌꺼기를 날려주고 게이트를 처리하듯이 다시 표면을 아트나이프와 사포로 정리해줍니다. 말끔하게 정리됐죠? 완벽하게 수정이 됐는지 확인하기 위해 이렇게 서페이스를 올려주면 접합선이 깔끔하게 이럴 때는 당황하지 않고 순간 접착제 등을 이용해 홈을 완벽하게 메워주는 작업을 반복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매우 매우 귀찮은 작업을 끝내고 나면 보기 흉했던 접합선을 흔적도 없이 메꿀 수가 있습니다. 선 작업이 끝난 카울에는 먼저 유광 화이트를 올려줘야 하는데요. 차폐력이 안 좋은 노란색으로 칠할 것이기 때문에 서페이스에 회색 톤이 올라오면 선명한 바나나색이 아니라 탁한 카레색이 되는 대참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미스터 칼라 지엑스 공사 번 키아라 옐로우입니다. 영어로 말하니까 있어 보이는 건 착각이 맞습니다. 신노로 농도를 맞춰주고 붓으로 먼지를 꼼꼼히 털어내준 뒤에 색이 올라오는 것을 확인하며 촉촉하지만 흘러내리지는 않게 도포해줍니다. 카울이 마를 동안 내부 부품들에는 기본 하도가 되는 유광 검정을 올려줄 겁니다. 프라모델을 만들 때 가장 고민이 되는 것은 어떤 색으로 칠하느냐인데요. 이번에는 구십 년대의 올드 바이크를 만드는 만큼 클래식하면서 모던한 느낌을 동시에 살려볼 예정입니다. 이게 무슨 전설은 아니고 레전드급 같은 소리냐고 할 수 있겠지만 기본 뼈대는 원래의 컬러로 칠해주고 나머지는 요즘에 출시되는 바이크에 맞게 칠해주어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느낌을 내주려고 합니다. 먼저 엔진입니다. 엔진의 색을 재현하기 위해서는 시중에 판매되는 도료가 없어 gunmetal과 알루미늄을 일 대일로 조색해서 뿌려줍니다. 유광 검정이 건조된 배기 파이프 등에는 크롬을 뿌려줍니다. 크롬은 기존 도료와는 다르게 이렇게 원액을 사용해 얇게 흩날리듯 도포해줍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먼지가 쌓인 것처럼 뿌옇지만 고운 천으로 조심스럽게 표면을 문질러주면 주변 사물도 비치는 훌륭한 광을 얻을 수 있습니다. 크롬을 올린 배기 파이프는 심심하니 열에 달궈진 자국을 표현해 줄 겁니다. 라이터를 이용해 이렇게 파이프 끝을 지져주면 당연히 안 되고요. 에나멜 오렌지, 레드, 블루 순으로 칠해주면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진 배기 파이프가 완성됩니다. 리어 서스펜션 같은 많은 컬러가 올라가는 부품을 칠할 때는 계획을 잘 세워야 하는데요. 마스킹하기 쉬운 부분들은 마스킹 테이프를 잘라 잘 감싸준 다음 라카로 칠해주고, 마스킹하기 애매한 부분은 에나멜 워싱 등을 적절하게 병행해 주어야 합니다.
붓도색도 필요하면 해줍니다. 다른 부품도 이런 방식으로 하나씩 칠해주면 됩니다. 물론 이 방법이 정답은 아니고 사실 자신이 생각하기에 가장 덜 귀찮은 방법이 제일 좋습니다. 창의력을 조금만 발휘하면 크롬으로 칠해야 하는 부분에 이런 메탈 스티커를 이용해 단조로운 부품에 포인트를 줄 수도 있습니다. 내부 부품들을 다 칠해줬으면 설명서를 보며 순서에 주의하며 엔진을 결합해줍니다. 디테일은 단순하지만 여러 색과 데칼 덕분에 꽤 복잡해 보이는 느낌이 듭니다. 엔진이 완성됐으면 프레임에 제공된 나사와 드라이버를 이용해 엔진을 결합해줍니다. 오일 쿨러 같은 나머지 부품들도 붙여주면 바이크의 기본 뼈대가 완성됐습니다. 다음은 바이크에 들어가는 각종 배선들을 연결해줘야 합니다. 배선 재현을 위해 키트 안에는 기본 고무 튜브가 제공되는데요. 두께가 너무 굵어 일 대 십이라는 스케일감이 무너지니 정교한 느낌을 위해 얇은 테플론 와이어를 사용해줄 겁니다. 딱 봐도 얇아 보이죠? 기본적으로 제공된 와이어를 이 밀리미터 정도 잘라 부품의 돌기에 끼워주고 와이어는 설명서에 제공된 길이만큼 잘라주어 끝에 순간 접착제를 살짝 찍어주고 굵은 호스에 연결해줍니다. 다른 곳도 같은 방식으로 연결해줍니다. 하지만 이걸로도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은 마침 주머니에 있는 이 밀리미터 메쉬 호스로 재현해줄 겁니다. 마찬가지로 길이에 맞춰 잘라준 뒤에 부품에 끼워주면 됩니다. 필수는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소소한 디테일을 하나씩 쌓아가다 보면 완성 후에 훨씬 그럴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기본 뼈대는 만들었으니 이제 다리를 만들어야겠죠. 먼저 타이어를 봉지에서 꺼내줍니다. 합성 고무 재질인 타이어는 표면이 매우 지저분하니 스폰지 사포로 전체를 살짝 갈아주어 무광으로 만들어주면 표면 정리와 함께 사용된 듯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유광 검정을 올린 휠은 방광 마감재를 올려주어 고급스러운 느낌을 살려줍니다. 실제 뚫려있는 브레이크 디스크의 구멍은 프라모델 설계상 막혀있는데요. 핀바이스를 이용해 영 점 사 밀리미터 드릴날로 타공을 해줍니다. 단순 반복 작업이라 지루하지만 들이는 노력에 비해 가장 확실한 효과를 보여주니 이 작업만큼은 꼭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스테인레스 실버로 칠한 후에는 내부 색분할을 위해 이렇게 원형 템플릿을 사용해주어 잘라주고 마스킹해주면 워싱을 해주는 수고를 덜 수 있습니다.
도색이 까지지 않게 휠에 타이어를 끼워주고 완성된 디스크를 휠에 붙여줍니다. 미리 작업해준 나머지 부품들도 결합해주고 오렌지 옐로우로 포인트를 준 코일 스프링을 서스펜션에 고정, swing arm을 연결 후에 나사로 조여줍니다. 꽉 조여줘도 상관없지만 가동 기믹을 위해 살짝 느슨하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가장 어려운 단계인 프레임과 swing arm의 연결입니다. 도색 까짐과 파손을 주의하며 각 부품에 있는 홈과 돌기들이 정확히 맞물리게 맞춰줘야 합니다. 힘들고 오래 걸려도 집중해서 고비를 넘기면 이렇게 전체적인 형태가 잡혀가는 모습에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뒷바퀴도 연결했으니 준비해둔 프론트 포크와 휠을 나사로 조여주고 프론트 펜더와 나머지 부품들을 끼워준 뒤에 프레임에 키트에 제공된 황동봉을 삽입 후 프론트 포크까지 연결해주면 끝이지만 아쉬운 마음에 detail up을 하나 더 해주기로 합니다. 먼저 가정집에 하나씩 있다는 인두기를 준비합니다. 미리 구멍을 뚫어준 헤드라이트와 준비해둔 삼 파이 엘이디입니다. 시작하기 전 테스트를 위해 삼 볼트 건전지를 연결해주면 기습 눈뽕을 당할 수 있습니다.
아, 안 돼!
화상에 주의하며 납땜을 해줍니다. 편의성을 위해 초소형 육 핀 스위치를 사왔습니다. 육 핀이지만 필요한 건 두 핀밖에 없으니 나머지를 잘라주고 마찬가지로 납땜을 해주면 전원을 켜고 끄기가 훨씬 용이해졌습니다. 엘이디 작업이 완료되면 이제 진짜로 프론트 포크와 프레임을 결합해줍니다. 미리 작업한 그립과 바도 끼워주고 배기 파이프와 머플러까지 붙여줍니다. 건조가 완료된 카울로 돌아왔습니다. 탱크 커버 쪽을 다른 색으로 칠해주기 위해 마스킹 작업을 해야 합니다. 마스킹할 부위에 테이프를 붙여주고 손톱이나 이쑤시개로 경계면을 뚜렷하게 해준 뒤에 그 위를 따라 아트나이프로 잘라줍니다. 실제 바이크는 gunmetal 계열로 되어 있지만 지금은 좀 촌스러워 보이니 유광 블랙으로 칠해줍니다. 건조가 완료되면 습식 데칼을 붙여줘야 합니다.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는데 오래된 키트의 가장 큰 고민거리가 다름 아닌 습식 데칼이라는 점입니다. 데칼 품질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타미야 데칼 같은 경우에는 십 년에서 십오 년이 지나면 데칼이 바스라지기 쉽습니다. 아무리 섬세하게 다뤄준다고 해도 이렇게 분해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과감하게 떼어내주고 완벽하진 않아도 나중에 도색으로 대체해주겠습니다. 오토 모형의 마무리이자 하이라이트는 광내기입니다. 먼저 유광 클리어를 카울 전체에 촉촉하게 뿌려주고 이, 삼 일 건조가 끝나면 탱크 커버 쪽에 에나멜 방광 블랙을 칠해줍니다.
내부와 외부 경계면을 확실히 하기 위해 카울 안쪽도 칠해줍니다. 유광 마감과 에나멜 washing까지 끝난 카울입니다. 광은 잘 나지만 마감재로 인해 고르지 못한 면을 먼저 팔천 번 사포로 조심스럽게 카울 전체를 sanding해줍니다. 다음은 액체 사포라 볼 수 있는 compound입니다. 파란 뚜껑은 fine compound입니다. Sanding된 카울 전체에 고루 붙여주고 극세사 천으로 문질러줍니다. 하얀 뚜껑은 finish compound입니다. 이름 그대로 마지막에 사용하는 것이니 꼼꼼하게 문질러줘야 합니다. 아까 떼어버린 데칼은 마스킹 후에 알루미늄 실버로 칠해주고 먹성까지 살짝 넣어주면 카울 완성. 완성된 옷을 뼈대에 입히는 시간입니다. 끼우기 다소 까다롭지만 이럴 때는 finger snap 한 방이면 쉽고 빠르게 끼워집니다. 편안한 승차감을 위해 시트를 얹어주고 기름도 넣어야 하니 오일탱크 캡도 얹어주고요. 심심한 계기판은 에나멜 유광 clear를 찍어 발라 뭐가 있는 듯한 입체감을 더해줍니다. 완성된 계기판은 조심스럽게 헤드라이트 위에 올려줍니다. 사이드 스탠드는 나사로 꽉 끼지 않게 조여주고 front winker와 tail lamp, rear winker를 순접으로 단단하게 붙여줍니다. Steering damper는 포크와 연동되게 이렇게 소소한 가동도 가능합니다. 처음 코팅 제거 때 남겨둔 거울 부품은 백미러에 붙여줍니다. 둘 다 같은 크롬이지만 색감 차이로 인해 다른 부품이라는 느낌이 들죠. 마지막으로 바이크를 rear stand에 올려주고 rear cowl까지 얹어주면 이탈리아의 클래식 naked 바이크 모토구찌의 V ten 센타우로가 완성됩니다.